개막전 두 번째 경기 OK브리온과 T1 e스포츠 아카데미 대결입니다.
지금 10개 정도 뒤쳐져 있으면 좀 기분 나쁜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예.
사실
아까도 한번 언급드렸지만 바루스는 코르키 상대로 기본적으로 라인전 단계에서 딱히 압박을 안 받는 픽이란 말이에요. 무조건.
점멸이
마공점
너 점멸 없지?
없거든요.
점멸 없지?
넘어왔고 포비 쪽
점멸 없지.
무조건 잡아!
세 명이
잡아! 와 이거. <laughs>
와,
포비를 터뜨립니다.
야,
더블.
오케이 저축은행 무료.
오케이 브리온.
야, 미드 쪽에서 세 명이 들이닥치면서 결국 포비를 잡아내는 성공한 OK브리온입니다.
야, 그렇죠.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점멸이 딱 10시였었으면 그게 카운팅이 되고 있었을 건데
네.
네.
딱 그 전 타이밍을 잘 노렸어요. 점멸이 돌아오기 전 타이밍.
총공세 대전에 나면서 한번 묶었고 하지만 다시 한번 더 앞쪽으로.
양쪽 다 점멸 심리전.
점멸이 있어요.
네.
예. 열을 올렸고, 예.
1은 한 개.
아니 이거는, 예, 이거는 오케이 브리온 입장에서, 어?
드래곤도 쳐요?
그리고 포비는 집 가고 있는데
야, 이게 타이밍이 되게 좋은데요? 아 근데 빅토리가 텔인데? 어? 아 이거 되면 하고 안 되면 말고였나요?
어떻게 하나요?
일단 코르키는 못 오고 있거든요.
빅토리가 텔 쿨인데? 어? 아 잠깐
일단
어?
이게
일단 먹었고요.
아 일단 먹긴 먹었어.
근데 문제는 그 다음
그리고 버스트?
빈센조가
레비가 왔고
네, 이제도 죽었어요.
터졌어요.
어?
밀어내고 스매시 스매시 체력 스매시 체력 여기까지.
아니
일단 마오카이는 순간이동이 없는데 마오카이가 일단 한 발짝 느리긴 합니다.
해태도 올라오고 있고요.
같이 올라오고 있긴 해요.
자, 유충
하나라도 레비가 살짝 어그로 끌어봤고요.
해태가 올라와요.
어? 아 이거 오유충인데?
벌써
아니 오유충 주면은
그러면
누가 좀 걸어봐.
글쎄요. 일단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대장의 마수 그래서 열었고요.
아래에서 여섯 마리 먹었고
그리고 유충 먹었고 그리고 킬
이쪽에서
전투 카이스 잡았고요.
나옵니다. 킬 나왔고요.
비에고가 일단 영혼도 갈아탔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엘리트 노려보고 있는데
따라가요.
여기서
엘리트 잡았어요.
야, 잡았어요.
그리고 또 덩굴뿌리 던지고 롤리와 해태 일기토하고 있는데 이거는 해태가 원하는 그림을 만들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롤리 나와 있습니다. 롤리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마오카이다 보니까 한 번에 다이브 각을 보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는 것 같고 빅토르 성장 케어해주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T1.
이거 오케이 브리온이 지금 킬 스코어는 1kill이라도 리드하고 있고 그런데요. 흐름이 좀 불안불안해 보입니다.
예.
예, 트리스타나 201이고 막 코르키 201인데도 잠깐만요.
대전의 마수
다이브 하는 척 포탄 먼저, 포탄 먼저.
이거는 깨면서
포탄 먼저. 퍼블은 우리 거야. 그리고 안쪽 쳐들어가서 그렇죠?
무력 캡처 완성. 그리고 롤리까지 노리죠.
롤리도 와!
롤리까지 잡아냅니다.
T1 e스포츠 아카데미!
T1 e스포츠 아카데미!
와우.
그러면서 해태는 버텼습니다.
와우!
아, 근데 저런 poking,
힘은 키웠어요.
이 꿰뚫는 화살의 poking도 좀 아프긴 합니다.
그러면 이니시를 좀 걸어야 되는 건데 정면에서 이니시를 걸기에는 상대도 앞라인이 있다 보니까 쉽지 않거든요.
예.
브리온도.
근데 정면 한타는 아무리 쌍포라 그래도 상대가 더 좀 위험해.
어우. 한 방에! 한 방에 터졌어요!
한타 끝! 진짜 끝! 한타 끝!
클라우드 진짜 방금 정말 터졌어요.
와, 정면 아, 그러니까 뭐 좀 스타리시 거리 유지를 살짝 미스한 느낌도 있긴 했습니다.
아, 롤리도 터졌고요.
너무 많이 긁혔어요.
그러면 뭐 웬만하면 안 쓰러진다는 얘기고.
예. 좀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그 상태 no death로 게임 끝낼 것 같습니다. 우물 다이브 하는 게 아닌 이상.
예. 자, 타워가 하나 둘씩 무너집니다.
아니 트리스타나가 진짜 열심히 때리는데 점프 끊겼어요.
첨공세!
아, 이것도 살면 산다고 상 아니고 잠깐만요.
아 그래도 해태 한번 잡.
근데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머지들도 와요. 부패 사슬!
와, 이것도 한 번씩 리듬 끊고 살짝 빠지고
아니 한타가
아, 스타리 일단 뒤졌고요. 롤리, 아하!
예, 이거 힘이 좀 밀리는 것 같아요. 클라우드 죽긴 했는데 후속 점수가 안 될 것 같죠.
옷 갈아입고 들어가고!
비에고 맹활약!
아하, 빈센조!
이러면 T1이 완전 대승하는 그림이죠?
T1 e스포츠 아카데미!
게임 끝낼까 볼 수 있겠는데요?
와.
이 한타 대승. 그리고 본진 난입. 스타림과 엘림.
어?
아니,
두 선수가 최대한
빈센조가?
이러다가 예, 민세조도 쇼타임인데요? 그런데
어어어어.
근데
죽겠는, 오 예!
와!
<laughs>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니
와, 오히려 트리스타나가.
야!
발놀림 쉴드 주면서 또 별걸 다 합니다.
해태!
야, 해태 no death로 게임을 끝내는 것 같습니다.
아이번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겠죠.
T1 e스포츠 아카데미. 예. 쌍둥이 날아갔고요. 이제는 넥서스 하나만 남았습니다. 1세트 여기서 끝!
제제!
제제! T1 e스포츠 아카데미 많이 달라졌습니다.
와, 진짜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작년과는 180도 다른 경기력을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와,
예.
그렇죠. 진짜 과장이 아니고 아예 바뀌었습니다. 이 정도 타이트함, 이 정도 경기력, 이 정도 실수 없는 경기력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완전 경기력이 좋은 합격점을 보여줬다라고 생각 듭니다. T1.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작년 한 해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경기를 지켜보신 팬분들은 그런 생각은 하실 것 같아요. 이 팀 고점 있는 팀이다. 그리고 또 내가 봤다. 좀 많이 느꼈다. <laughs> 이런 얘기를 주고받고 계실 것 같은데 방금 뉴클리어 해설이 얘기한 대로 이 정도 완성도 있는 경기력을 보여준 적은 많지 않거든요.
예.
맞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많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 교전 따박따박 하면서 계속 리드하기 시작하더니 운영도 진짜 계속 상대를 압박하고 찍어 눌렀어요.
POG 해태 no death 플레이.
해태!
와.
환상 속의 동물 해태.
예, 정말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실화시킵니다. 네.
해태.
라인전, 스플릿 사이드 운영, 그리고 한타 합류 단계, 한타에서의 포지셔닝 모든 게 완벽했던 게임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오카이 대 크산테 구도는 사실 마오카이도 꽤 편한 구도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해태가 모든 걸 압도하는 경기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해태가 턴 다 벌어줬다.
top 차이!
그런 얘기가 채팅창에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완전 동의합니다.
해태 선수가 팀적인 플레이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는 해태 선수는 그 케스파컵 때 모습인데 정말 과감했었어요.
네.
특히나 암베사로 막 들어가서 헤집어놓는 모습이 있었는데, 근데 물론 그때 이런 평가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좀 과하지 않느냐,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도 있긴 있었었는데 챌린저스 경기 첫 번째 경기만 봤을 때는 이제 그런 모습, 과한 모습은 아예 없어지고 굉장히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원석을 계속 갈고 닦는 과정에서 이제 또 보석이 되는 건데, 저는 해태 선수라는 보석이 어느 정도 그 윤곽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예. 근데 오늘 개막전은 뭐 top laner들 판인가요? 앞선 첫 번째 경기 때도 랜서 선수가 단독 POG, 이번에도 해태 선수가 POG 보고, 다음 세트는 좀 어떤 식으로 이어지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게요. 오. 야.
1세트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잡게 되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두 번째 세트 이어드립니다.